신혜선 구본교입니다. 아주 특별한 의족. 여러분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양쪽 무릎 밑 의족입니다. 구본교 맞춤형 실리콘 라이너 한쪽을 먼저 맨살에 실리콘을 신고 허벅지부터 잡아줍니다. 그래서 자, 둘, 하나, 둘. 본인 체형이 잘 맞도록 이렇게 우리가 alignment를 맞춰줍니다. 쭉
전국에 뭐 이제 그래도 좀 괜찮다라고 하는 데는 다 돌아다니면서 다 했는데 이제 한결같이 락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는 정말로 그게 힘들어서 못 신고 다니다가 맞춰서 신고서는 정말로 뭐 30분?
예.
1시간? 제가 만보 걷기도 합니다.
예.
만보 걷기도. 어?
예. 골프도 치신다고 소리 들었어요.
골프도 하죠. 제가 골프도 하죠.
<laughs>
그냥 뭐 골프도 예, 정상인들하고 해서 저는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예, 대회도 나갔나? 예.
있는 분들은 원장님 찾아뵙고 정말로 와서 그 삶의 질을 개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양쪽 다리인데 한쪽은 아주 다리가 짧습니다. 예, 짧고 지금 이제 한쪽 다리는 아주 이제 무릎 관절은 있으나 짧습니다. 짧고 또 한쪽은 무릎 관절이 없는 상태.
맞춤형 의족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먼저 환부 검진 후 석고붕대를 물에 적셔 환부에 본을 뜨는 취형 작업을 거칩니다.
이거는 설관절, 무릎 관절 실리콘입니다. 실리콘 신을 때
설레는 마음으로 의족을 환부의 부담을 줄여줄 맞춤형 실리콘 라이너를 피부에 씌우고 의족의 소켓 부분에 환부를 끼워 착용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음을 옮기더니 금세 적응 완료. 계단 오르내리기도 문제없고요. 언덕도 수월하게 올라갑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그냥 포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거 의족을 새로 착용을 하고 많은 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신세계가 온 것 같아요. 제가 걸어보니까요. 그 정도로.
40년 만에 뛰는 거야, 40년 만에.
40만 뛰는 거야?
40년 만에 뛰는 거 이게. 표시가 안 나.
예, 안 나, 잘 그래요. 예.
뭐, 말도 못하지, 이거는.
어? 예? 어?
이건 천국이지.
어. 그러면, 그래.
천국이라니까, 이거는. 이건 천국이에요.
천국.
<laughs> 말을 못해.
예, 일단 알았습니다.
이거는 옛날 거하고 지금하고 보면은,
예. 예.
내 가족들 다 알아.
예. 예.
이거는 표시가 안 난대. 걷는 게 모르는 일반하고 똑같아.
아,
그러니까 이게 그거하고는 하는 거 땅 차이지.
하나가 땅 차이로 또 돼요?
물론 제가 뭐 한 2시간씩 운동해요.
운동 2시간 하고,
예, 근데 이제 그 구간 구간에 이제 걸어가다가 걷기 운동을 하는데 걷다가 이제 좀 사람들이 없고 이러면 나 뛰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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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안 뛰어보나?
뛰어간다. <laughs> 마무리 다 해가지고 이제 가는 겁니다. 이제. 잘 신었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다시 돌아서 한번. 야, 잘한다.